여러분, 자 오늘 큰 거 왔습니다. 제가 사실 음바페 구매했거든요. 짜잔. 사실 음바페를 아까 제가 토큰 재료를 사다가 그냥 받아버렸어요. <laughs> 토큰 재료를 사다가 그냥 받아버려가지고 받고 싹 당황해가지고 아니 잠시만, 이거 이따 보여줘야 되는 사람들? <laughs> 막 이랬단 말이야. 이게 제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아까 제가 받은 건데 아까 그 니퍼프 있죠? 그런 것처럼 된 거야. 아 근데 존나 비싸 진짜 여러분. 아니 음바페 없어. 어쩔 수 없어. 왜냐면 여러분 이게 지금 128일 때 사야 되는데 나는 빠친코는 128일 때 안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만약에 130대 되면은 음바페 나 진짜 못할 것 같아요. 129랑. 그래가지고 지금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사가지고 그래서 좀 구매를 했습니다. 6,500억에 왜 사요? 근데 여러분 매물이 없어요. 빠친코 풀리면 나올 거 아닌가요? 여러분 빠친코 풀리면 오버롤이 128이 아니에요 여러분. 빠친코 풀리면은 129, 130대 있을걸요? 근데 129, 130대는 진화하려고 하면은 개해봐야. 이것도 오진 붙이면은 특성 바꿀 수 있는데 얘가 어차피 안 바꿀 거라서 사실 지금 매물 자체가 없어. 봐봐요 여러분, 이게 지금 이래. 애들이 매물이 없어서 이제 품귀 현상이 지금 일어났기 때문에 여러분 벤제마 팔진한 거가 버릴 건가요? 아 그 벤제마는 여러분 바꿀 거면 저 그거 하려고 AP 교환. AP 교환하고 반데이크도 AP 교환하고 싶은데 우선은 굴리트. 아 굴리트 이거 팔진 가야 되잖아 솔직히 여러분. 이거 맞지 않나요? 이렇게 넣어서 굴리트 팔진 가고 붙으면 레전드라고? 근데 붙으면 여러분 어떻게 할 거냐면, 아 굴리트 교환 없나? 아 맞다, 굴리트 교환 끝났나 그거? 없구나. 야 그럼 붙으면은 진짜 이거 할 수 있는 게 없네. 붙으면 쓰라고? 그럼 음바페 어떡해? 아니 붙을 리가 있겠어? AP로 갈아야지 뭐. <laughs> 아니야 이거 안 팔려요 여러분. 어차피 이거 말도 안 돼. 야 이거 있어요 심지어 팔진 지금 매물이. 왜 붙을 걱정을 하심? 맞는 말입니다. 예. 우선은 여러분 음바페가 안 붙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음바페부터 진화를 좀 살짝 해보겠습니다. 예. 근데 여러분 제가 FV도 많단 말이에요 사실. 그래서 FV로 진제를 사서 해도 되긴 해서. 아! 야 이게 터지네. 아 나 이거 씨. 크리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게 오래 방송해주세요.
진보 안 써.
오늘도 좋은 하루
아이 감사합니다 1231님. 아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FV가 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좀 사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122를 좀 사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비엔나쇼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이거 10개만 사도 6만, 이거 하나에 6,000원짜리잖아요 지금. 여러분 이거 하나 구매할 때마다 6,000원씩 나가고 있어 지금. 와 지금 한 10개 넘게 사지 않았나? 128, 127 사는 게 이득 같다고요? 터질 거 생각해서? 아니 근데 126짜리가 있으니까 126짜리 이거를 붙여서 써야 되니까 이것도 이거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될 거야. 나이스. 아 음바페.
서동규, 정수희,
아 진짜 개빡세네 진짜로. 아 진보를 존나 모아놨는데도 씨. 자 여러분 이거 돌리자 차라리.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이게 있다. 수찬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127 사가지고 실금하라고 하시는데, 아 근데 실금 재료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126 사서 이진, 그치, 그게 정배 같아. 그래서 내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건데.
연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121 아 근데 이거는 사실 마지막 거 아닌 이상은 굳이 아닌가? 근데 지금 제가 어차피 126짜리가 많아서 여러분 126짜리는 무조건 여러분 이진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얘네 필요합니다. 예. 어차피 필요하기 때문에 좀 할게요 이거는. 뭐 안 써. 난 상남자니까. 사진 되긴 했는데 크리는 안 떴고요. 자, 진보가 하나 있거든요 저 여러분. 진보권 쓸게요 여러분. 솔직히 이거 쓰는 게 맞는 것 같아. 바로 갑니다. 아 아니야 쓰지 말까? 아 근데 이거 6진 써야 돼. 아니야 여러분, 나 6진 갈 거야. 이거는 그냥 붙여. 빠! 나이스 나이스. 바로 붙였고요. 오진은 스트레이트 됐는데, 아 근데 어차피 제가 진보권이 없거든요. 아 이거를 아 어떻게 해야 될까? 한 번 더 가는 거는 에바일 것 같은데. 왜냐면 이게 여러분 파토를 하나 또 가야 돼. 제가 지금 5천억이 있어서 아 어제 손뽕에 빠져버려가지고 여러분 지금 손뽕이 너무 심해서 그것보다 여러분 그냥 이거 가죠 차라리. 이거 가죠? 이거 가면 되잖아. 근데 이거 만약에 아 붙으면 사고긴 한데 붙을 수가 없지 않나? 자 재물 없나 재물? 재물은 진재로 <laughs> 재물을 가야겠다. 어차피 지나야 되니까. 얍, 얍, 얍. 좋아, 한번 터졌고 이거 또 터지면 간다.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가요. 바로 가요. 자 가자. 우리 굴리트 안녕히 가시고요. 사실 뭐 이제 버리는 거죠. 사실 뭐 예, 제가 이게 붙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솔직히 말이 안 되고요. 예, 제가 굴리트를 붙인 적은 있어요. 예, 한 번 있거든요. CF 굴리트 8진. 네, 그때 그분은 계정은 말이 안 됐던 계정이었어. 0진부터 7진까지 원트로 왔던 분이 8진 맡겼는데 그게 붙은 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 7진 이거 만드는데 진짜 500만원 가까이 썼거든요. 진짜로. 이 118인데도 이 미친 분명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굴리트는 저를 안 좋아하는 게 확정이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8진도 터질 거라 생각합니다. 어차피 뭐 뭐든 팔리지도 않은데 6진 되면은 그냥 6진으로 놔두겠습니다. 6진 놔두고 그냥 후보로 놔두던지 0진 내려서 팔던지 해야겠다. 갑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것 좀 하고 올게요 여러분. 그거 잠시만, 혹시 모르잖아. 붙을 수도 있잖아 여러분. 그거 알아요? 안 쓰려고 버리려고 이거 전수해 놓으면 잘 붙는 거 뭔지 알죠 여러분? 꼭꼭 이제 버리려고 하면 붙는 거 뭔지 알죠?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원래 버리려고 하면 붙거든요 이거. 벤제마 10강을 자 음바페 10강 주자. 특성도 풀각을 또 이제 여기다 옮겨주면 풀각. 야 이거 스탯 한번 볼까 여러분? 아! <laughs> 기가 막힌다. 뽕이 차오릅니다. 이거 바꿔야 돼. 이래야지 이제 그거 됩니다. 얘네가 이제 이 새끼 이거 바꾸네? 야 이거 진짜 붙여줘 이런다니까. 200일 그대로네. 야 와, 살벌하다 여러분. 스탯 미쳤다. 이거 페이스 맞아 이거? 야, 씨. 슈퍼카 업그레이드 좀 시켜야겠는데 이거. 어허. 기분 좋아. 드디어 포파가 없구만. 드디어 포파가 없구만. 자, 갑니다. 바로 갑니다. 그냥 뚝뚝뚝 갑니다. 가자. 8, 9. 진짜 버리려고 하면 붙는 건지. 예. 자, 하나, 둘. 자, 셋! 빠! 뭐 이게 역시요. 개 같은 거. 에이, 이 굴리트 이제 꺼져. 나 이제 너 안 좋아해요. 굴리트 꺼지세요. 에, 저 이제 당신 안 좋아합니다. 에, 당신 영원히 딴 데 가시고요. 자. 자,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보내드렸습니다. 7진 복구 안 됐고요. 예, 5진으로 가버렸습니다. 예. 굴짱 사라져 버렸다는. 하지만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네, 관심 없고요. 네, 네, 관심 없습니다.
혹시 중국 굴리트도 가능해요?
네, 들어가시고요. 네, 자, 안녕히 가세요. 네, 중국 굴리트 다 필요 없습니다. 돈나룸마 특훈 너무 불편하네요. 나 이거 언제 이렇게 많이 샀지? 뭐야, 딱 되네? 아, 117은 근데 좀 무슨 소용이야, 기분 좋은데. 자, 바로 갑니다. 자, 돈나룸마 특훈 불편하다 해가지고 올려드렸습니다.
누가 얼토티 논란보다 얼토치 논란.
네.